올라왔다.
그리고 저거 봐라. 이게 지금 18분째 저지랄하고 있다. 야, 저런 장애인 씨발 거 등급 받아서 요양이나 하라고 해야겠네.
안 되겠다. 올라와. 너 빨리 와, 빨리 빨리.
이게 웬 사건이야 이게.
자, 빨리 빨리. 이쪽으로, 이쪽, 이쪽, 이쪽.
이런 저런 씨발.
야, 저찌 올라오잖아, 이씨. 와, 와, 씨. 잠깐만. 꽂아. 꽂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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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꽂아. 우와. 안 들어지는데요? 못 뛰겠는데요? 와, 씨. 와, 씨. 와. 와. 엄청 밝다. 대박. 오, 좋은데요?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쁘죠? 귀엽죠? 노랭이. 아, 이거 저 풍월주 합성사 다이나미스에서 이번에 캠라이트가 새로 나왔는데, 너무 밝고 좋은 것 같아요. 그 흔히들 쓰는 그 크레모아라고 하는 그 캠라이트 있죠? 그거보다 훨씬 밝고, 기능성이 좋은 것 같아요. 나중에 한번 리뷰할게요. 오늘 풍월주가 조형을 나온 것은, 강계예요, 강계. 강계인데, 자, 왜 이곳에 대를 세팅을 했느냐? 저번 주에 저 반대쪽에서 낚시를 했거든요. 그런데 진짜 신기하죠. 왜 고기는 왜 꼭 제 반대쪽에서 라이징을 해요? <laughs> 항상 그래요. 풍월주가 앉는 곳이 있으면 항상 이 풍월주가 앉는 곳에서는 고기들이 라이징을 하지 않아요. 항상 보면은 건너편. 저만 그런가요? 다른 분들은 공감할 수 없나? <laughs> 항상 반대편에서 라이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그 반대편에다가 대리 세팅 해봤어요. 근데 지금 수심을 찍다 보니까 장난 아니에요. 바닥이 굉장히 더럽습니다. 아, 날이 뜨겁다니까 이제 물풀이 여기저기서 막 자라고 올라오는데 물풀에 청태에 아주 더러워요. 그래서 지금 바닥을 찾는데 좀 시간이 꽤 걸렸어요. 그래도 바닥 찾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제 밑에는 돌밭이고요. 돌밭이 형성돼 있고 석축이 무너진 자리고, 그리고 바닥은 지금 낚싯대를 총 5대를 세팅을 했거든요. 6대 늘라 했는데 도저히 안 되겠어요. 그래서 좀 사이를 두고 5대를 세팅을 했어요. 너무 힘들어서 지금 버벅거려요. <laughs> 너무 고생했어요. 아, 지금 DIF 야경대 54, 50, 52 그리고 46대까지 5대를 세팅을 했는데, 와, 바닥 찾기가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운영을 5대로만 운영을 할 거고요.
수심은 지금 한 1.5m 정도가 나와요. 1.5m 정도가 나오는데 저 앞에 보면 갈대 새순이 자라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그 갈대 새순 있는 데다가 하나 딱 붙여놨어요. 그 나머지는 우안 쪽으로 5대, 아, 4대 세팅을 했고요. 오늘 미끼는 우선 뭐 일성사의 동물성 글루텐 B타입 한 컵에다가 진어분 2컵을 섞어서 운영을 할 거고요. 그리고 오늘은 좀 물풀이 좀 많이 잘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항상 그 새우 쪼르레기로 지금 한번 집어를 했거든요. 그리고 내일 아침에 아침장도 봐야 되겠는데 그때 한번 집어를 하고, 그래서 간간히 너무 많이 또 집어하면 안 되니까 한 2차례 정도 집어를 할 생각입니다. 자, 오늘도 잘 들이대가지고요. 아, 분명히 그때 잉어는 아니었단 말이에요. 라이징하고 그런 것이 또 이 갈대 쪽에서 라이징하고 그런 것이 분명히 큰 붕어였을 확률이 높아요. 발갱이면 이거 나가리고요. <laughs> 자, 열심히 드리겠습니다. 아, 한 번 더. 이거 보십시오. 어우, 좋아. 어우. 오케이, 먹어. 자, 우리 힘차게 응원해 볼까요? 자, 먹어. 먹어. 넌 할 수 있어. 먹어라. 먹어라. 힘 한번 써보자. 얼른 먹어라. 엉아 힘쓸 준비 돼 있다. 아, 첫수에 대구리 걸어보자. 어휴, 좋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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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그렇지. 일로 와. 일로 와. 오케이. 뭐냐? 뭘까요? <coughs> 아, 우리 잉 선생님 오셨구나. 으쌰. 자, 이쪽으로 오세요. 알았어, 얼른 와. 자, 들어오시오. 감사합니다. 아, 첫수 잉어를 걸었습니다. 역시 꾸물꾸물 대도만 딱 들어오네. 아, 근데 살짝 사이즈가 아쉬워요. 그래도 이쁜 잉어 만났습니다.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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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어이구, 으쌰.
어샤, 잉어가 나왔네요. 알겠습니다. <laughs> 너무 작아요. 아, 그래도 첫 수에 이쁜 잉어 만났죠? 색깔 이쁘죠? 야, 좋네요. 아, 어허, 카메라 친다. 어허, 진정해. 자, 얼른 정비해가지고 더 큰 녀석도 한번 조용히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아유, 이쁘고 좋네요. 아, 이거 풍월주가 좋아하는 잉어 이쁜 살림망에 넣어야죠. 또 이쁜 살림망에 놨다가 내일 아침에 방생하겠습니다. 올라와. 아. 그치. 아따, 이것도 입질 들어왔어. 야, 큰일 났다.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야, 저 입질 들어왔다, 저. 야, 어떡하냐? 너 뭐야? 빨리 와. 잠깐만. 우선 너 빨리 와봐. 아, 이 얍삽한 놈들이 꼭 뭐 하면 입질 들어오려고 그러네. 야, 으쌰, 이쪽으로 오세요. 감사합니다. 어이구, 웜 자동방생. 잘 가시게. 한 5자 되는 잉어였는데 큰 건 아니었어요. 보여드릴 만한. 계속 저놈이 깐죽깐죽 대고 있다, 옆에 있는 거. 야, 활성도가 좋아요 오늘. 야, 근데 원하는 사이즈의 잉어는 아닙니다. 뭐지? 뭐요? 으쌰. 와. 아니, 스물스물 빨고 가길래 나 뭔가 했더만 잉어 걸렸었구나. 어마 놀래라.
잉어예요, 잉어. <laughs> 아니, 한마디 싹 빨고 가만히 있길래 뭘까 하고 살짝 걷었더만 잉어네. 아, 좋다. 힘써라, 힘써. 아, 소마 볼란다. 잉어 한 수 더 있습니다. <laughs> 아, 근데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뭐 거미줄 있냐. 자, 잉어요. 지금 두 번째 또 입질 들었거든요. 아, 얼른 시작할게요. 지금 바빠요. 갖고 논다, 근데. 아, 올라와라. 좀 더 올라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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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바로 빨리 와. 왔다, 요란하게 온다, 그 자식. 그 뭐야? 에이. 빨리 돌아, 빨리 돌아, 빨리 돌아. 빨리 돌아. 야, 쥐할 만한 게 아주 발광을 하고 오네, 아주 그냥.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그렇지, 올라와야지. 아, 붕어 올라왔습니다. 야, 입질 약다. 아따, 붕어 좋다. 어. 얼른 와야. 너는 가볍게 데려보려니까. 아, 붕어 보십시오. 장난 아니죠. 와, 따 좋다, 붕어 진짜. 진짜 이 영산강에, 와, 깨끗하고 멋진 월척붕어. 사이즈 재봐야 될 것 같은데요. 빵 보십시오, 빵. 빵 좋죠. 아, 빵도 좋고 깨끗하죠. 상처 하나 난 거 없고, 상처도 없고, 비닐도 이쁘고, 야, 등고선도 이쁘다. 아, 좋습니다. 영산강 붕어. 아, 끝내주네요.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자, 사이즈가 딱 보시면 34, 33.5, 33.5 나오죠? 아, 또 붕어 좋습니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힘내라, 힘내라. 올라와라, 올라와라.
올라왔다. 힘쓰는 것이 오자는 아닐 거고 <laughs> 잉어겠죠? 아, 공기 먹어 빨리 얼른. 야, 여기저기 사방대 뿌구죽죽 합니다 아주 그냥. 이쪽으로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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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그래, 공기 먹어. 엄마, 저 찌봐라. 아, 내 쪽은 붕어 올 것 같은데. 아따, 난감하네. 와. 야, 니가 알아서 빠져나가면 안 되냐? 나 쟤 잡고 싶은데? 쟤 잡아야 되는데, 나 지금. 야야야. 안 되겠다. 놀러와봐. 너 빨리 와, 빨리, 빨리. 자, 빨리, 빨리. 이쪽으로, 이쪽, 이쪽, 이쪽. 야, 저찌 올라오잖아, 이씨. 와. 와, 잉어 쌍거리 걸어버렸습니다. 와, 씨. 잠깐만. 꽂아. 꽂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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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꽂아. 와. 흐, 참. 와, 내릴 줄 알았습니다, 진짜. 와, 진짜 난감하다. 진짜 태어나서 이런 낚시 처음 해본다, 처음 해봐, 진짜. 와, 미치겠습니다, 진짜. 아, 저것도. 아, 그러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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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마. 그러지마. 아, 씨. 와, 미치겠다. 와, 이렇게 당황할 수가. 아, 됐어. 엄마. 와, 뭔 일이지, 오늘 진짜. 너 이쪽에 있어. 와, 죽겠다, 진짜. 어딨어. 하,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와, 내 이런 사단이 결국 날 줄 알았다. 언젠가 한 번은 진짜. 오늘이 그날이다, 진짜. 야, 이거 뭐 좋다고 해야 됩니까, 이거 지금. 하, 왠지 오늘 꼭 이런 상황이 벌어질 것 같더라니까요, 이 느낌이. 아, 잠깐만, 됐어. 너 그냥 네가 풀고 나가면 안 되냐? 끊고 그랬으면 좋겠는데. 야, 이 잉어를 쌍거리로 <laughs> 원투에 붙은 깨고. 와, 아, 죽겠습니다. 제가 진짜 이런 상상을 안 해본 건 아니거든요, 진짜. 아, 언젠가는 잉어 쌍거리를 걸면, 아, 어떻게 해야지? 항상 머릿속에다가 <laughs> 담아두고 연구하고. 야, 오늘이 그날이네요. 풍월주가 최초로 있는 일입니다. 유튜브하고. 와, 진짜. 야, 어떻게 한 손으로 채긴 챘네요, 그래도. 아, 팔이 아파요, 진짜. 야, 대단하지 않습니까, 진짜. 자, 잉어 one go two go. 자, two go입니다. Three go까지 할 뻔했어. Three go까지. 어우, 힘들어. 하, 진짜 이게 힘든 낚시예요, 잉어 낚시가. 아, 진짜 대박입니다, 대박, 진짜. 와. 와, 오늘 활성도 진짜 끝내주네요, 진짜. 아, 잉어 one go two go. 아, 끝내줍니다. 아, 진짜 별일 다 있죠. 아, 너무 조항이 좋아요, 진짜. 너무 신나는 낚시하고 있어요. 아, 지금 신나긴 신나는데, 아, 또 입질 들어와요. 아, 불안해서 뭘 아무것도 못해요, 지금. 이게 또 잉어 낚시의 또 곤욕이죠. 좀 쉰 다음에 내일 아침에 또 아침장도 또 봐야 되잖아요. 지금 다 잡으면 안 돼요. 그래서 내일 아침에 한번 아침장을 봐볼게요. 푹 쉬고 날이 밝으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참 너무 잘 올 것 같아요. 너무 힘들어요, 진짜. <laughs> 아, 너무 잡아버렸어. 미쳤어, 미쳤어. 아, 정말.
아침에 8시에 일어났거든요. 8시에 일어났는데 안개가 너무 좌우가더라고요. 안개도 좌우가고 해가 완전 정면에 뜨기 때문에 카메라가 역광이라 아예 안 나와요. 아예 안 나와. 아침에 좀 바람도 좀 있었고요. 그래서 1시간 반을 더 잤어요. 네. 야, 정말 얍삽하지 않아요? 못 잡았으면 어떻게든 잡으려고 했을 건데 어제 그거 좀 잡았다고. 이렇게 사람이 간사할 수가 없어요, 진짜. 어제 활성도를 보니까요, 아침에도 뭐 어제와 같다면 1시간 정도 하면은 한번 똥인지 된장인지 한번 알 것 같더라고요. 가지고 한번 1시간 정도 한번 진행해 보고, 오늘 좀 탐사 다닐 곳이 좀 있어요. 포인트 좀 봐놓은 곳이 있기 때문에 한번 또 다른 낚시도 한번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laughs> 얼른 들이댈게요. 야, 역시 낮에도 올라오네요. 야, 진짜 활성도 좋다. 어우, 좋아. 푹 잘만 했다. 푹 잘만 했어. 잘 잤다, 잘 잤어. 오씨야. 오싸, 또 먹어. 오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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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 배가 지나간겨? 낮에도 활성도가 있습니다. 좋습니다. 자, 소맛보기 딱 이쁜 붕어들, 잉어들입니다. 잉어. 얘네들도 깨끗해요. 아, 확실히 여기 잉어들이 깨끗하고 이쁘네. 이야, 좋죠? 자, 눈 뜨자마자 또 잉어.
아따, 쓸만한 거 나온갑다. 뭐요? 드디어 아침에 결국은 튼실한 알짜배기 잉어 안수했습니다. 아, 지금 사람들 쳐다보고 난리예요, 지금. 사람들 눈초리 굉장히 따가워요. 아, 봅시오. 자, 튼실한 알짜배기 잉어. 아, 묵직합니다. 야, 힘이 좋았어요. 아, 딱 걸어보면 알잖아요, 잉어는. 예? 딱 처음 딱 걸어보면 알잖아요. 어떤 놈인지. 아, 이 알. 아따. 오늘 잡은 것 중에 가장 이쁜데요. 최고가. 최고 좋죠? 아, 짠. 자, 오늘도 멋진 손맛. 야, 좋다. 오늘 뭐 진짜 미쳤나봐요, 풍월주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아, 이쁘네요. 암놈이네, 암놈. 자, 아. 자, 잡은 고기는 또 위에 올려놔서 뭐 전시하고 뭐 하면은 또 상처 생기고 또 힘들어하니까 바로 이 살림망 자체에서 바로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안 들어지는데요? 못 들겠는데요? 와, 씨. 와, 씨. 아.
어이구. 자, 돌려보내겠습니다. 8. 그리고 우리 33cm짜리 이쁜 붕어. 어제 딱 10마리 손맛 봤구만. 와, 진짜. 풍월주 미쳤나봐요. 야, 뭐 이러지? 뭐 꿈인가? 야, 정말 너무 즐거운 하룻밤을 보냈던 것 같아요. 진짜 활성도 끝내줍니다, 진짜. 야, 이제 이 풍월주가 잉어 낚시를 가잖아요. 항상 2마리, 욕심을 내면 딱 3마리, 딱 이 마진이거든요. 여기에서 딱 즐기는 것이 가장 즐겁고 좋더라고요. 근데 어제는, 야, 진짜 막, 뭔 자신감인지 모르겠는데 그냥 던지면 나올 것 같다는, 예, 그런 자신감. 그런 자신감으로, 정말 잉어를 까대기를 했어요. 예, 마리수 잉어를 손맛 받고, 거기다가 이쁜 월척 붕어까지, 손맛도 보고, 너무 즐거운 조행을 했어요. 뭐 푹 쉬면서도 정말 너무 즐거운 조행. 그리고 가장 인상적이었던 거, 가장 인상적이었던 거는 정말 항상 농담으로 풍을 주고 항상 지인분들하고 얘기할 때 그러거든요. 야, 너 잉어를 만약에 잡고 다니다가 <laughs> 잉어를 만약에 쌍권총 해불고 <laughs> 양쪽으로 두 대 침대 해불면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 정말 끔찍한 상상이죠. 그런 상상을 항상 농담 삼아서 우스갯소리를 항상 했었어요. 야, 진짜 잉어 쌍권총 거는 날은 진짜 아작 나는 거죠. 사단 날 거라는. 그래서 혹시나 모르니까 항상 그런 시뮬레이션, 예, 가상의 현실을 한번 머릿속에 그려봤었거든요. <laughs> 근데 어제 그 정말 상상으로만 했던 그런 일들이, 어제 정말 현실로 딱 다가오는데, 야, 그래도 나름 조금 이렇게 상상을 했던 거, 미리 준비했던 거, 이런 것이 좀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정말 인상적이었던 조행 아주 잘하고 갑니다. 어제는 정말 너무 욕심냈어, 진짜. 고기에 환장해갖고 그걸 잡겠다고 그냥 손맛 실컷 볼 거라고 또, 어제 좀 욕심을 했더니 무리를 했어요. 갑자기 우리 스승님이 생각나네. 이 풍월주 스승님이 풍월주 유튜브를 안 봐요. 예. <laughs> 낚시 스승님께서 제 채널 구독자가 아니에요. 해도 너무한 거죠. 예. 스승님 말씀이 딱 생각나요. 고기에 미치지 말라고. 예. 고기에 미치면 낚시가 힘들어진다고. 어제 경험했어요. 딱 적당히 딱 잡았으면 좋았을 텐데, 야, 순간 미쳐버리니까 몸이 알배긴 것 같아요. 온몸이 쑤셔요. <laughs> 진짜. 자, 그럼 풍월주는 또 물러가고요. 이런 조행 바라지 않겠습니다. 이런 행운, 이런 뽀록, 이런 거 바라지 않겠습니다. 예, 다시 열심히 들이대가지고 항상 노력하고 도전하는 풍월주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주 어제는 정말 아주 인상적이었어. 진짜 일어나지 말아야 할 상상이 현실이 돼버렸다니까요, 진짜. 아, 머문 자리는 아름답게, 자, 깨끗하게 잘 정리하고 갑니다.